씨가 그랬어요. 참새와 허수아비 딱 맞아떨어진다고, 이
<laughs>
잘
계절과 이렇게.
맞아요.
선택했구나, 허성희 그랬겠다.
선곡 잘하셨습니다,
<laughs>
또 이렇게 하시고 세 분께 빠졌어요.
선배님. 네.
그렇게 쓰셨거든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우리 김영희 씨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
Thank you 친구야.
네.
또 뵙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
아이,
이 필드에서 한번 만나는 것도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한번 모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.
아무튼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자, 이게 마지막에 또 제일로 하기 싫은 말인데 끝곡을 우리 정진숙 씨께서 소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뭐 가을하면 이 곡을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곡이죠.
네네.
낙엽이 가는 길.
네.
예, 나훈아 선배님 노래입니다.
네네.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네.
내 몸이 떨어져서 어디로 가나. 지나온 긴 여름이 아쉬웠지만 바람이 나를 몰고 멀리 가면은 가지에 맺은 정이 식어만 가네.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오면은 내일 다시 오리다. 웃고 가리라.
울어도 울어봐도 소용이 없네. 이제는 떠나야지. 정든 가지를 저 멀리 아주 멀리 나는 가지만 가지에 맺은 정이 시커만 가네. 겨울이 찾아와서 가지를 울려도 또 다시 찾아오리 정든 가지를.
가을이.